皆さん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오십 일 만에 끝내는 생존 일본어. 오늘은 마흔네 번째 시간인데요. 백화점에서 매장을 찾을 때 할 수 있는 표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셨는지 확인해 주세요. 먼저 주요 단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化粧品, 화장품, 売り場, 매장, 판매 코너, 何階, 몇 층, 階, 층, エスカレータ, 에스컬레이터, 横, 옆, 食品, 식품, 地下いっかい, 지하 일 층. 이상 주요 단어였습니다. 그럼 본문 씹어먹기 문장 같이 보도록 할게요. すみません. 실례합니다. 化粧品売り場は何階ですか?化粧品, 화장품, 売り場, 매장은 何階ですか? 몇 층인가요? 네, 이렇게 했고요. いっかいです. 일 층입니다. エスカレータの横です. エスカレータ 그러면 에스컬레이터죠. の横의 옆입니다. 이렇게 했고요. 아, いっかいですね. 아, 일 층이군요. 食品売り場は 네, 여기서 주의할 점은요. 食品売り場は 라고 바로 끊어버리면 조금 매정한 느낌, 좀 무례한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食品売り場は 원래 何階ですか 아까 했던 질문을 繰り返す 반복하는 느낌으로 食品売り場は 라고 하면서 뒷부분에 말줄임표가 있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끌어주시면 아, 이 사람이 지금 무례한 것이 아니고 어디냐고 또 이것도 질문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요. 地下いっかいです. 지하 일 층입니다. 라고 대답을 또 해줬네요. 그래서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본문 씹어먹기 해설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주요 문법 및 표현 씹어먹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표현은요. 何々の横です. 무엇 무엇의 옆에 있습니다. 무엇 무엇의 옆입니다. 라고 위치를 안내할 때 쓰는 표현인데요. 본문 중에 있었던 내용은요. エスカレータの横です. 에스컬레이터의 옆입니다. 이런 표현이 있었고요. エレベータの横にあります. 엘리베이터의 옆에 있습니다. 라는 표현도 가능하겠습니다. 또 비슷하지만 더 정중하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요. 그것이 세 번째 예문입니다. レジの横にございます. レジ라고 하면 계산대거든요. 그래서 계산대의 옆에 있습니다. あります가 아니고 ございます라는 표현을 써서 더 정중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방향 표현에 대해서 좀 더 공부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본 예문을 가지고 이제 방향 표현을 바꿔서 해볼게요. 두 번째 표현에서 엘리베이터 옆에 있어요 라는 문장을 엘리베이터 앞에 있어요 라고 하면 뭐라고 할까요? 네, エレベータの前にあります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 문장에서 레지, 계산대의 뒤에 있습니다 라고 할 때는 어떻게 할까요? 네, レジの後ろにございます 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 문장도 바꿔볼게요. 에스컬레이터의 건너편에 있습니다 라고 할 땐 뭐라고 할까요? 네, エスカレータの向こうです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 옆, 뒤, 건너편 이렇게까지 표현 연습해 보시면 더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요 문법 및 표현 씹어먹기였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본문 씹어먹기 문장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연습해 보시고요. A, B 나눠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すみません。化粧品売り場は何階ですか？いっかいです。エスカレータの横です。あ、いっかいですね。食品売り場は地下いっかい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그럼 이번에는 제가 A 부분을 할 테니까요. B 부분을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すみません。化粧品売り場は何階ですか？あ、いっかいですね。食品売り場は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그럼 이번에는 여러분이 A 부분을 연습해 보시고 제가 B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いっかいです。エスカレータの横です。地下いっかいです。 네, 이렇게 해서 본문 씹어먹기 문장까지 연습해 봤습니다. 뒤로 가보시면 본문 소화하기 코너가 있으니까요. 한국어를 일본어로 바꾸는 연습 다시 한번 해보시고요. 밑부분에 일본 문화 표현 팁 보시면서 관련 표현 같이 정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では、また明日。